디스커버리 포예요. 이천십사 년식이고요. 에스이에 구만 칠천 킬로미터예요. 사고가 없는, 교환이나 단순 수리 없는 무사고 차고요. 보시다시피 가장 선호하시는 흰색이고요. 오늘 이제 캠핑 계절이 와서 캠핑하겠다고 차를 보러 오신 분이 디스커버리 포를 찾아서 제가 보여드린 차예요. 이천십사 년식이었지만 차량 상태는 기대 이상이었고요. 지금 이제 보여드리고 나서 여러분한테도 계절에 맞는 차인 것 같아서 찍어 올려봐 드리려고. 타이어도 거의 새 타이어죠. 상태가 이래요. 실내는 이 손님이 이제 검정색을 찾았는데 마침 또 이게 검정색이었어요. 아무래도 캠핑을 다니니까 많이 때 타고 그러는 거에 대해서 이제 걱정이 되니까 검정색을 찾으시네요. 시동을 걸어 볼게요. 엔진음도 꽤 괜찮고요. 디스커버리 이제 포 다음에 파이브가 나왔지만 이 디자인을 포를 많이 좋아하셔요. 뒷좌석 보겠습니다. 오늘 이 차를 보겠다고 오신 손님은 아이가 셋인 집의 아빠시더라고요. 트렁크를 열어서 펼친 모습이에요. 음, 캠핑하기 아주 좋아요. 십사 년식에 구만 칠천 킬로미터 탔지만, 구만 팔천 킬로미터 탔지만 거기에 비해서 굉장히 깨끗하게 타셔가지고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요. 삼천백구십만 원이에요. 타이어 네 개가 전부 이렇게 신차급이에요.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